그럼 사고가 났을 때는 비용이 어떤 식으로 낮아지냐, 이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이 안쪽을 보세요. 이쪽에는요, 우리가 차량을 연결할 때 쓰는 이런 홀들이 있습니다. 이런 고정 고리들이 존재하게 되는데 이 부분만 앞으로는 교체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후면에서 추돌 사고가 발생됐습니다. 기존 방식이라면 뼈대를 포함해서 관련 부품을 아세이 단위로 교체했죠. 쉽게 표현하면 사고가 난 부분은 일부분인데요. 연결되어 있는 불필요한 부품까지 모두 교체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결국 부품 비용과 교체 작업을 위한 공임비가 높아지는 구조이죠. 그런데 처음부터 가변형 rear end module도 이렇게 구분해 놓는다면 사실상 long body와 short body는 대부분의 부품이 호환이 되죠. 그리고 사고로 손상된 부품만 교환하면 됩니다. 이 기술이 flexible body system에 적용된 rear end module 기술인데요. 그냥 필요한 부품만 간단히 블럭처럼 빼고 조립하면 끝나는 거죠. 사고가 많이 발생되는 전면 범퍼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외장 부품이 사고 등으로 손상됐을 때 에이에스 교체 비용을 크게 낮추게 됩니다.